취수된 물 속에 모래가 있는 경우 모래는 도수관 내에 침전되어 관을 폐색시키거나 혹은 펌프를 사용하는 경우 펌프 마모에 의한 손상의 주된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모래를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모래를 제거하는 시설을 침사지라고 합니다. 침사지는 보통 지름 0.1 내지 0.2mm 이상의 모래를 제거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침사지의 설계 제원은 상수도 시설 기준에 따르는데 경험적으로 침사지의 용량은 계획 취수량의 10에서 20분 체류시간 분량으로 하고 표면 부하율은 분당 200 내지 500mm 부하율로 설계합니다. 이는 하루당으로 나타내면 288 내지 720톤 per 제곱미터 per day의 부하량입니다. 침사지의 수평 유속은 2에서 7cm per sec 정도로 설계하고 유효 수심은 3 내지 4m 정도입니다. 길이 대 폭의 비는 3대 1 내지 8대 1 정도가 적합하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각 탱크 용량 설계의 중요한 인자인 체류시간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체류시간은 다른 말로 수리학적 체류시간이라고도 하는데 상수도나 하수도에서 탱크 구조물의 크기, 즉 용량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설계 인자입니다. 체류시간을 영어로 Hydraulic Retention Time이라고 하고 흔히 HRT로 표시합니다. HRT는 반응조의 용적 V를 유입 유량 Q로 나눈 값으로서 시간 개념입니다. 따라서 용량 V는 체류시간 HRT의 유입 유량 Q를 곱한 값입니다. HRT는 시간의 차원으로서 의미는 그 탱크에 물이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걸리는 평균 시간을 의미합니다. 다음 예제는 침사지의 설계 예입니다. 취수량이 1초당 1.5 입방미터인 하천수를 취수하는 취수장의 침사지를 설계하는 문제입니다. 앞에서 제시된 여러가지 설계 기준 중에서 적당한 값으로 정해서 설계를 해보면 먼저 체류시간을 15분으로 정하면 HRT는 15분이 됩니다. 두 번째, 침사지 유효 용량은 HRT 곱하기 유량이 되기 때문에 V는 15분 곱하기 1.5m 삼승 per sec 곱하기 60sec per 1분을 하면 1350 입방미터가 나옵니다. 표면 부하율은 침사지의 침전 효율과 관계가 있는데 시설 기준에서 정한 범위 내에서 300 입방미터 per 메타제곱 per day를 선정하면 침사지의 표면적은 300분의 1.5 곱하기 86,400이 되어 표면적은 432제곱미터가 나옵니다. 따라서 침사지의 수심은 체적을 표면적으로 나눈 값으로서 432분의 1350을 하면 3.13m가 나옵니다. 이제 횡방향 유속을 5cm per sec로 선정하면 유하 단면적 AC는 유량 나누기 평균 유속이므로 1.5m 삼승 per sec 나누기 0.05m per sec를 하게 되면 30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앞에서 수심이 3.13m이고 유하 단면적이 30제곱미터가 얻어졌으므로 침사지의 폭 B는 3.13분의 30 하여 9.6m가 나옵니다. 또한 침사지 길이는 표면적을 침사지 폭으로 나눈 값이기 때문에 432 나누기 9.6m 하면 길이는 45m가 됩니다. 시설 기준에서 장폭비는 3대1 내지 8대1이므로 장폭비를 계산해보면 길이 대 폭은 45m 대 9.6m로서 4.7대 1이므로 기준에 만족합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기준으로 설계를 하고 최종적으로 유효수심의 침사 부피 약 0.5 내지 1m를 더하고 여기에 여유고 0.5m를 더하여 최종 침사지의 규모로 결정합니다. 사진은 침사지의 예입니다. 하천수를 취수하는 침사지이고 두 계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위의 설계를 적용하면 침사지의 길이는 45m이고 침사지 폭이 9.6m인데 이 계열로 설계를 하면 각각 4.8m, 4.8m로 설계를 하면 됩니다. 침사지의 깊이는 앞에서 본 바와 같이 3.13m에다가 약 1 내지 1.5m를 더하여 약 4에서 5m 정도로 결정하면 됩니다.